자, 이제 팔 번 문제입니다. 이 팔 번 문제가 여러분들이 알겠지만 geometry는 뭐 운이 좋으면 그냥 바로 similarity라든지 아니면 algebra를 이용해서 좀 풀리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았을 때는 construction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그려야지 이런 그림이 만들어지는지. 잘 그리기 전에 일단 대충 한번 그려보자고. Rhombus고 rhombus고 구십보다 작은 게 하나가 있으니까 이런 어, rhombus가 있는데 비에이디니까 이렇게 A, B, C, D라고 대충 해보면 그리고 이제 in circle 얘기하고 있어요. In circle. 그러면 뭔가 지금 우리 대충 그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In circle이. 포인트가 요 서클 위에 있는 포인트 P가 있는데 distance to 디에이 여기까지 그리고 AB 그리고 비씨까지가 어 그러면 디에이하고 비씨는 지금 parallel이니까 여기가 지금 나인하고 십육이면 우리 여기 distance가 이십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이십오인데 어, 나인하고 십육이니까 여기 높이쯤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그 포인트는 이제 얘하고 얘겠죠. 그 중에 하나일 텐데 P는 여기가 십육이 되고 여기가 나인이 되는. 근데 여기서 A, B까지는 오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rhombus가 잘 그려져 있지 않으면 여기 오가 될 수 없겠죠. 그러면 사실은 이거를 적, 정확히 오가 되게 작도를 하려면 우리가 먼저 A, B를 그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 선만 그려놓고 오가 되도록 그려야 되는 거니까 이제 대충 상황을 우리가 알았기 때문에 다시 construction을 하면 좀 정확히 그린다고 생각을 하면 서클을 먼저 그리는 게 조금 더 이쁘겠죠, 모양. 서클을 네. 그리고 지금 라인이 이렇게 tangent line 두 개가 있겠죠. 여기는 지금 뭘 알고 있느냐, 여기가 이십오가 될 거고요. 그러면 이제 어, 나인쯤 되는 부분은 여기가 십이 점 오니까 한 이 정도 돼야 될까요? 대충.
좀 더 올라갈 수도 있을 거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로 좀 더 정확히 그릴 수 있다면 실제로는 훨씬 더 도움이 돼요. 그건 그림만 잘 그리는 것만으로도 답을 guess하기가 쉬워지니까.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어, 우리가 찾는 어, 에이비, 에이비가 여기서 distance가 오여야 되니까 여기서 오만큼 떨어진 서클 위에 있어야 되겠죠. construction을 제대로 하려면 요 위에 있어야 될 거예요. 그러면 사실 알 수 있어요. 이제 아하, 여기 두 개의 텐젠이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지는 rhombus여야 되는구나. 그러면 이제 정확히 construction이 끝난 거죠. 음, 이렇게 생길 거예요. 이제. 그러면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사실 어 여기서도 어떻게 보면 이제 distance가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height이. 그리고 여기 라인이 parallel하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보통 이런 케이스에서 지금 이 라인이 여기서 어디랑 만나는지 모르는데 만약에 가운데서 딱 만난다면 매우 좋겠죠. 모양이 이뻐지니까. 근데 아직 알 수가 없어요. 그 부분. 그렇죠? 그 대신 어쨌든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사실들이 좀 있어요. 여기 length가 오라는 걸 우리가 알았고 그러면 지금 우리 십이 점 오죠. 여기가 twenty-five over two. Radius에서 오만큼 subtract 하면 여기는 fifteen over two가 되는 거고 여기가 twenty-five over two니까 여기가 Pythagorean 삼, 오, 삼, 사, 오가 되죠. 그래서 여기가 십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구이었기 때문에 여기가 seven over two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건 또 칠, 이십사, 이십오. 그래서 여긴 십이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재밌는 것은 여러분이 작도를 잘했다면, 아마 작도를 제대로 했으면 여기가 concurrent가 되는 거를 눈치를 좀 챌 수가 있어요.
왜냐면 지금 여기 base가 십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twenty-five over two하고 seven over two를 하면 십육이 되기 때문에 여기 hypotenuse가 이십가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가 십, 십인 상황이기 때문에 저 점이 정확히 일치를 하는 거예요. 저 부분이 보이면 이 문제는 매우 간단해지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계산을 조금 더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concurrent가 되면 거의 끝났죠. 우린 perimeter를 구하고 싶은 건데 이 앵글이 여기랑 똑같으니까 sin theta가 어떻게 되죠? 삼, 사, 오 triangle이라서 four fifths가 된다 이거죠. 그러면 에이비 length는 diameter에서 반대로 five over four만 곱하면 될 테니까 백이십오 over four. 그래서 perimeter는 four times 에이비이기 때문에 가 된다. 이게 아마 가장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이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저기가 concurrent 하는 거에 대한 생각을 못 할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concurrent 하지 않은 다른 경우에 대해서도 우리가 또 풀 수 있는 방법 같은 걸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어, 만약에 이 앵글을 모른다면 지금은 여기를 A하고 이제 B라고 한번 해봅시다. 여기 두 개 right triangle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그럼 사실은 여러분 보면 알지만 지금 여기 있는 triangle이 right triangle이 서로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 theta가 여기하고 똑같아지겠죠. 그리고 그게 여기랑 아 여기는 똑같은 거 맞고 지금 하고 싶은 거는 이제 사인, 잠시만요. 사인 theta를 이렇게 찾고 싶은 건데 이거는 이제 계산하면 돼요. 두 개 right triangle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sin A cosine B하고 cosine A sin B 이용해서 이제 trigonometry를 이용해서 계산은 뭐 아마 좀 생략을 해도 되겠죠. three fifths하고 twenty-four, twenty-five. 여기는 four fifths하고 seven over twenty-five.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 요거의 사인이 four fifths가 나온다는 거.
그런데 이제 만약에 이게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이제는 더 basic하게 한번 봅시다. 더 basic하게 간다면 계산은 좀 생략을 하더라도 지금 상황에서 이렇게 한번 봅시다. 우리가 찾았던 길이가 지금 있는데 길이가 십이였었잖아요. 그리고 여기를 우리가 parallel로 갔을 때 여기는 십이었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perpendicular로 그렸을 때 이쪽은 십이 되겠죠. 그런데 tangent이기 때문에 이렇게 둘이가 길이가 같은 거니까 common tangent이잖아요. 그러면 어, 우리가 여기 길이를 x라고 하면 이제 여기는 가 되겠죠. 십하고 십이니까. 그러면 여기서 Pythagorean을 두 개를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구이고 여기가 오이기 때문에 x plus two squared plus five squared 하고 x squared plus nine squared. 이걸 풀게 되면 x가 십삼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rhombus이기 때문에 여기가 perpendicular가 되니까 우리 right triangle similarity 있죠? 그럼 여기가 이십오고 radius가 half of this, 이거가 반이니까 이쪽은 그거에 다시 반이 되겠죠? Side length 하나를 찾게 되니까 역시 perimeter가 백이십오가 된다는 것을 이렇게 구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지금 풀이가 보여서 x라고 놓고 풀어서 맞출 수 있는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잘 안 보일 때는 아까 처음에 했던 것처럼 이제 construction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geometry에서 그렇게 접근을 하면 좋겠어요. 자, 팔 번 풀이였고요.